경북의 코로나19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신규 확진자가 77명으로 비수도권에서 가장 많은데요. 이번에도 외국인 관련 집단 감염이 문제입니다.
내일부터는 한글날 사흘 연휴가 시작되는데요. 방역당국은 이번 연휴 기간에 바이러스가 다시 확산할 우려가 있다며 가급적 이동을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손은민 기자입니다.
경북 경산의 한 플라스틱 제조업체입니다. 이곳에서 일하는 외국인 33명, 내국인 2명이 확진됐습니다. 전체 직원이 70명인데 절반이 감염된 겁니다. 직원 대부분은 사업장 안에 있는 기숙사에서 생활했습니다. 숙식을 함께 하고 있어 바이러스가 빠르게 퍼진 것으로 보입니다.
한 방에 두세 명 정도씩 같이 사는데 중요한 건 얘들끼리 방을 자주 바꾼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식사도 같이 하고 이런 상황이라서.
나머지 직원들은 자가격리 상태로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사업장을 포함해서 오늘 0시 기준 경산에서만 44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경산시는 오는 11일까지 외국인 고용 사업장에 대한 진단검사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외국인 근로자를 단 한 명이라도 고용한 곳은 내국인을 포함한 모든 직원이 코로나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경산시는 외국인들이 많은 공단 근처 이 진량읍사무소의 임시선별검사소를 새로 설치했습니다. 이곳에서는 불법 체류 신분에 관계없이 무료로 검사받을 수 있습니다. 대구에서는 45명이 새로 확진됐습니다. 베트남 지인 모임과 관련해서 9명이 더 감염되면서 누적 확진자는 3주 만에 703명으로 늘었습니다. 서구 유흥주점과 음식점에서 각각 6명, 2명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 달서구 의료기관에서 3명, 동구 학교에서도 1명이 감염됐고 나머지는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와 감염원을 조사 중인 사람입니다. 대구시는 사흘간의 연휴 동안 가족과 지인 모임을 통해 다시 감염이 확산할 수 있다며 이동을 최대한 자제하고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켜달라고 부탁했습니다. MBC 뉴스 손은민입니다.